자, 이제 21번부터 30번까지입니다. 하다 보니까 재밌잖아요. 맨날 재밌대, 그죠? 아니, 근데 재밌어. 추론은 잘 풀리면 참 재밌고 어떤 뭐 기쁨도 느껴지고 막 만족스러운 것 같아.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대우하고 뭐 그 3단 논법 이런 걸 이용하는 거네. 일단 당직 근무를 한 사원. 일단 얘가 먼저 그 정보를 준 거죠. 확실하게 B는 아니야. 그리고 이 중에서 이제 B가 들어간 거. C가 당직 근무를 한다면 B도 당직 근무를 하는데 B는 안 한다고 그랬으니까 얘 대우, not B는 not C. 그래서 이렇게 not C. 그 다음에 또 B가 들어간 거 봐요. C가 당직 근무를 하지 않는다면 A나 B가 A죠. 이렇게 A 당직 근무하네. B 들어간 거 지우고 A 당직. 벌써 3번 나와요. 정답. 근데 나머지도 한번 해볼까요? D가 당직 근무를 한다면 A는 당직 근무를 하지 않아. 근데 A는 당직 근무를 한다고 그랬으니까 D not A인데 요 대우를 하면 A는 not D가 되죠. 여기서 not D. 그리고 D가 당직 근무를 하지 않으면 E도 당직 근무를 하지 않아. Not E. 이런 연결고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당직 근무한 사람은 A밖에 없죠. 3번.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전체 100명이 있는데 100명 중에 서울, 인천, 대전, 광주 4곳 중 배치를 희망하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광주에 배치되기를 희망한 신입사원들을 몇 명이냐를 지금 묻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서울, 인천, 대전 각각 60명, 40명, 30명을 희망했고 그 다음에 서울, 인천, 인천, 대전, 서울, 대전 두 군데를 또 동시에 희망한 사람들이 있고요. 또 서울, 인천, 대전을 모두 세 군데를 또 다 희망하는 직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울, 인천, 대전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 밖에 있는 사람들이 광주 희망한 사람들이에요. 지금 요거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세 개를 먼저 더해야 되겠지. 이런 건 알 거예요. 60 더하기 40 더하기 30에서 두 군데를 지금 희망한 사람들을 빼줘야 되잖아요. 8, 6, 6, 8, 6, 6을 빼주고 그 다음에 또 세 군데 희망한 사람도 빼줘야 되잖아요. 그럼 10명인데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요 부분이 바로 얘들이잖아요. 이렇게 세 명, 세 군데를 다 희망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를 잘 보면 몇 겹이 겹쳐져 있죠? 세 겹이 겹쳐져 있어요. 하나만 남겨놔야 돼요. 그러니까 두 꺼풀을 벗겨내야 돼요. 그래서 여기 10을 더 빼야 돼요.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야. 한 번 빼느냐, 두 번 빼느냐. 사람들은 다 한 번 뺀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면 이 나온 거에서 100을 빼주면 광주 인원이 나올 거예요. 이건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시장형 공기업인 A사는 임원회의를 통해 아래와 같이 팀별 성과 지급 기준을 확정을 하였는데 기준이 이렇게 돼 있대요. 이렇게 뭐 유용성, 안정성, 고객 만족도의 총합으로 평가를 하고, 이게 중요하네. 가중치는 각각 0.5, 0.3, 0.2. 이 얘기는 뭐예요? 이 점수가 아니라 여기에다가 유용성을 에다가 유용성은 0.5잖아요. 곱하기 0.5 곱하기 0.5 곱하기 0.5. 이 계산을 해야 돼. 이거 사실 되게 복합 계산 문제 혹은 통합 문제, 3그룹 문제예요. 시간이 좀 꽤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는 바로 풀더라도 시험장 가서는 이거 딱 판단하고, 아, 여기에다가는 안전성에는 곱하기 0.3 곱하기 0.3. 그러니까 이걸 해가면서, 아, 이건 나중에 해야 되겠다. 시간이 남으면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밀어놓으라는 거야. 또 여기는 0.2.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시간이 꽤 걸려. 곱하기 0.2. 이렇게 하면 계산한 결과가 여기 제가 그걸 넣었었는데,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떤 등급이 나올 거예요. 여기 계산을 하면 그 요거에 따라서 계산의 등급을 하면 뭐 어떤 어떤 등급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럼 얼마입니까, 이거? 요거는 3.5, 2.4, 이거를 해야 되는 거야. 더하면 6.7점 얼마 나오겠다. 7점 얼마. 7점 얼마면 C등급이에요. C등급이면 얼마야? 60만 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들은 3, 2.4, 1.4. 그러면 6.8, 6.8 맞죠? 6.8이면 D등급이에요. D등급. 그럼 얼마예요? 50만 원이에요. 자, 얘들은 계산해보면 이미 이거 계산 안 해도 돼. 그냥 19구라 9 다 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A등급 나와. 이런 건 계산하지 마, 실제로. A등급은 뭐래요? A이면 직전 분기 차감액의 30%를 가산한대요. 그러면서 원래는 100만 원이야. 그럼 100만 원에다가 직전, 여기에서 지금 차감한 게 지금 50만 원을 차감했잖아요. 여기서 30%를 가산한대요. 그러니까 5, 3, 15 더하기 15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거의 898이니까 얘 나오겠지.
그래서 이런 것도 계산 안 했으면 좋겠어. 이런 것도 딱 보면 787, 687이니까 뭐 얼마 얼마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B등급이니까 얘는 80만 원. 그래서 이거 더 하시면 돼요. 그러면 뒤가 얼마가 나오나요? 305만 원이 나오나요? 110, 190, 305만 원 나오겠다. 한번 다 보고 확인해 보세요. 305만 원이 맞을 거야. 24번 원탁이죠. 원탁인데 이제 주로 6명인데 이 경우는 이렇게 미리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그러면서 수지하고 현준이가 마주보고 있다고 돼 있잖아요. 이거를 여러 가지가 나와. 수지하고 현준이가 마주보는 방법은 여기 수지 현준, 현준 수지, 현준 수지, 수지 현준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원탁이니까 하나를 고정을 시켜. 그냥 수지 현준 고생이 아니라 고정을 시키면 답이 나와. 그 다음에 현지하고 지영이는 서로 나란히 앉아 있다는 게 뭐죠? 옆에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지, 지영이 이쪽에 요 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거나 혹은 현지, 지영이 이쪽 두 자리를 이제 차지하고 있거나 이 상황이고요. 현준이는 영준이의 왼쪽 옆에 앉아 있대요. 이런 거 굉장히 헷갈려요. 얘가 영준이의 왼쪽 옆에 있다고 그러는데 그럼 영준이가 이쪽이거나 이쪽이겠네요. 헷갈리면 영준이를 그려. 그냥 얼굴을. 영준이 얼굴을 이렇게 그리면 코가 여기 있잖아. 그리고 왼쪽 팔 오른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준이가 여기 있는 거야. 왼쪽 팔. 이쪽은 오른쪽 팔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영준이가 여기니까 얘들 둘은 이쪽에 못 오죠. 이쪽에 오려고 그러면 무릎에 앉아야지. 그러니까 영준이 여기 확정됐고 현지 지영이는 여기 있고 나머지 여기 희영이가 앉은 거예요. 됐죠? 그러면 희영이는 항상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요. 영준이가 뭐라고 하냐면 희영이는 항상 내 이쪽 오른팔이었잖아. 오른쪽에 있는 거 맞네요. 수지의 오른쪽이 현지일 경우, 수지의 오른쪽이 현지일 경우 여기가 현지, 여기가 이제 지영 이렇게 되죠. 그럴 경우 현지하고 영준이 마주보죠. 여긴 영준이니까. 그 다음에 지영이하고 희영이 마주보고 있죠. 둘 다 맞죠? 그러니까 둘 다 옳다. 영준이와 현지 모두 옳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보면 다 뭐 이렇대요. 법무담당자가 뭐 갑인지 을인지 이걸 더 해야 돼. 그래서 일단 갑, 을, 병, 정 이런 걸 이제 좀 써놓고요.
자, 일단 정부에서 여기 이제 그 각 회의는 2시간에서 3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들이 사용하는 회의실은 A, B, C 중에 한 곳이고 한 명의 직원이 같은 회의실을 두 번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16, 18시 때는 이렇게 다 지금 정해져 있어. 그래서 정보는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을은 11에서 14시 사이에 C 회의실에서 11에서 14 요만큼이네. 요만큼을 을이 차지한대요. 그 다음에 총무 담당자 정, 얘는 총무 됐네. 9시부터 12시 사이에 B 회의실을 사용한대요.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얘는 총무고 정이야. 정이야. 그 다음에 A 회의실의 경우 10시에서 12시 사이에는 갑이 사용한대요. 이렇게 갑. 그리고 1시에서 3시 사이에는 병이 사용한대요. 병. 이렇게 돼 있어요. 각 회의는 이제 2시간에서 3시간 진행된다고 그랬으니까. 자, 병은 비회의실을 사용하지 않는데요. 병은 B를 사용하지 않을 것이고, 정은 16에서 18시 사이에는 없잖아. 이 총무 담당자니까 16에서 지금 법무교육 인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갑, 병, 법무 이렇게 돼 있어요. 법무는 누구예요? 갑하고 병은 아니야. 왜냐하면 한 회의실에서 두 번 하지 않는데요. 법무 담당자는 갑하고 병이 아니에요. 나머지 법무 담당자는 누구예요? 정은 총무니까. 갑하고 병은 법무가 아니에요. 병은 누굽니까? 잠깐, 아까 정이 총무 담당자라고 했으니까 갑하고 을이 법무예요. 법무. 을이에요. 이게 법무예요. 이해 가시죠? 왜 을이 법인지 법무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 같은 회의실에서 두 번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갑, 병은 이 법무 담당자가 있기 때문에 갑병은 법무 담당자가 아니에요. 만약에 갑병이 법무 담당자면 A 회의실에서 회의를 두 번 하는 거예요. 사용을 두 번. 자, 그러면 이제 인사냐 교육이냐 이렇게 남았죠. 인사냐 교육이냐 이렇게 남았죠. 그죠? 자, 그런데 또 병은 비회의실을 사용하지 않는데요. 비회의실을. 그러니까 병은 교육 담당자가 아니야. 병. 그러면 병이 어떤 담당자입니까? 비회의실, 교육 담당자가 하고 총무가 여기를 지금 쓰고 있는데 비회의실을 사용을 안 했대요. 그러니까 B는 총무나 교육이 아니야. 총무는 정이니까. 그러니까 비회의실 병 사용한, 비회의실을 사용하지 않은 병은 교육 담당자가 아닌 인사 담당자가 되고 이 사람이 교육 담당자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교육, 인사, 또 이제 얘가 교육이니까 갑, 얘가 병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별거 아니죠. 좀 복잡해 보이긴 해. 왠지 뭐 이런 표 있고 막 이런 조건 있으면. 자, 그럼 답을 찾아볼게요. 갑은 교육을 담당합니까? 갑 교육 맞죠? 옳지 않는 거 찾는 거니까. 자, 을은 법무를 담당합니까? 을 법무 맞죠? 병은 각각 2시간씩 2시간, 그 다음에 병 2시간 맞아요. 정은 B와 C, 정은 B와 그 다음에 당연히 A를 사용 안 하니까 여기 C 여기 가능하잖아요. 여기. 맞죠? 그 다음에 15에서 16시 사이에는 요 시간대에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아요? 아니잖아요. 여기서도 누가 사용할 수도 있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2시간 단위니까. 그래서 맞지가 않죠. 그 정답은 5번입니다. 자, 복사기를 한 명이 고장을 냈대요. 한 명만 거짓말을 하고 있대요. 자, 아까 우리 해봤죠, 훈련. 두 사람이 서로 했다고, 혹은 서로 진술이 맞지가 않아. 그게 누구냐면, 금섭이는 한성이가 복사기를 고장냈다고 하고요. 한성이는 금섭이가 복사기를 고장냈다고 해요. 서로 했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거짓이야. 나머지 현철이하고요, 진아는 거짓말을 안 해요. 진실을 얘기하는 거야. 즉, 현철이하고 진아가는 얘기를 잘 보면 누가 고장을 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금섭이가 안 냈대잖아요. 진아도 금섭이가 고장내지 않았대잖아요. 고장낸 사람 누구예요? 한성이죠. 이렇게 쉽게 풀고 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4명 중에 한 명만 거짓말했다 그러면 혹시 제일 먼저 봐야 될 건 나머지 그 두 사람이 이렇게 의견이 충돌하거나 모순이 되거나 뭐 이런 건 먼저 찾으면 돼요. 그러면 금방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27번은 하반기 공공기관 채용 박람회에 참가할 계획인데 이제 여러분들도 이런 데 또 참가하게 되겠죠. 그러면 취준생들 많이 만나게 될 거야. 그럼 옛날 생각도 나고 막 위로도 해주고 싶고 그럴 거예요. 꼭 이런 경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번에서 3번까지는 3개의 부스에 과장 2명과 대리 1명, 그 다음에 2번부터 5번까지는 과장 3명 이상. 이 얘기는 뭐예요? 과장 3명 이상? 과장이 3명 아니면 4명. 지금 4개 부스잖아요. 과장이 3명 앉을 경우에는 대리 1명, 과장이 4명 앉을 경우에는 대리는 빵명. 4번에서 6번까지는 과장 2명, 대리 1명을 배치한대요. 자, 그런데 여긴 지금 대리 기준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대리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1번에서 3번까지는 대리 1명, 4번에서 6번까지도 대리 1명, 2번에서 5번까지는 대리는 1명, 0명 아니면 1명. 자, 그러면 대리인 직원이 동시에 배치될 수 있는 거 1번하고 5번 볼게요. 1번하고 5번을 하면 요거 1명인 조건 만족시키죠. 요거 1명인 조건 만족시키죠. 요거 0명 아니면 1명인 조건 만족시키죠. 벌써 정답 1번이에요.
이런 거 헷갈릴 수도 있어. 2번하고 5번. 얘는 없고. 그러면 여기 만족시키고 여기 만족시키지만 여기는 만족 안 시키잖아. 지금 두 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뭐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7과목의 시험을 치렀대요. 이럴 때는 이런 거 많잖아요. 8과목이든 뭐든 그냥 올려 위로. 그래서 표를 이런 경우는 좀 길게 길게 그려야 돼요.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올 수도 있어. 4, 5, 6, 7 이래가지고 일단 교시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경우가 나오잖아요. 실제로 이런 문제 좀 많이 풀어보셨을까? 이제 넉넉하게 여러 개를 잡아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수학은 세 번째로 치렀대요. 그러면 수학 넉넉하게 좀 써놓고요. 사회는 또 마지막에 치렀대요. 그럼 사회 4, 4, 4 넉넉하게 써놓고, 그 다음에 국어는 영어 바로 전에 치렀대요. 붙어있대. 국영이야, 영국이에요? 국영이에요, 국영. 그 다음에 화학은 물리 다음으로. 요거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요거는 이제 바로 다음으로. 요렇게 좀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물화입니까? 화물입니까? 물화죠. 게다가 둘이 붙어 있어. 국영이 붙어 있는 경우는 이런 경우밖에 없어요. 국영, 국영, 국영. 그죠? 물화가 붙어 있는 경우는 여기 이럴 경우에는 물화 여기 오고요. 이럴 경우에는 물화가 여기 오고요. 이럴 경우에는 물화가 여기 오죠. 또 물화가 이렇게 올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국영이 여기 오고요. 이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러면 물리가 첫 번째 시험 과목이었다면 요 경우에 영어는 다섯 번째입니까? 다섯 번째일 수도 있고 여섯 번째일 수도 있고. 아니야. 물리가 첫 번째 시험 과목이 아니었다면 요 경우하고 요 경우죠. 그럼 영어는 두 번째인 거는 확실해요. 그러니까 B만 옳다. 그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성과를 분석하는 경우, 이것도 이제 순서 매기는 거죠. 이것도 큼직큼직하게 쓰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A는 B보다는 높지만 C보다는 낮대요. A는 B보다는 높지만 C보다는 낮대요. 큼직큼직하게. 그 다음에 B는 D보다는 낮지만 E보다는 높대요. 얘는 D보다는 일단 낮지만, D가 이쪽이다. E보다는 높대요. 요거죠? F는 A보다는 낮지만 B보다는 높대요. F는 요 사이에 들어가겠죠. 맞습니까? F는 A보다는 낮지만 B보다는 높다. 그죠? 요 사이 들어가는 거 맞아요. 자, 그 다음에 G는 D보다는 높지만 F보다는 낮아요. 그러니까 G는 D보다는 높지만 F보다는 낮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FGD가 요 사이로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H는 B보다 성과평가 점수가 낮으니까 낮은 경우는 요것밖에 없죠. 그죠? 요렇게. 지금 요 상황이네요. 그죠? 그래서 1등부터 3등까지 300만 원을 준대. 1등은 300만 원 준대. 300만 원 상금 받는 사람은 C네요. 1등. 그죠? 자, 그 다음에 I가 새로 평가 대상이 됐대요. I의 성과평가 점수가 D보다 높지만 F보다는 낮대요. 그러니까 I는 D보다는 높지만 F보다는 낮으니까 요 사이에 I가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요 사이에. I하고 G는 지금 확정이 안 됐어요. 그럴 때 항상 참인 거. I의 성과평가 점수는 A보다 높아요? I는 A보다 높지 않죠. I의 성과평가 점수는 D보다 낮아요? I는 D보다 낮아요? 아니, I는 D보다 높죠. 그죠? 아이고, 헷갈린다. 그죠? I의 성과평가 점수는 A하고 F 사이에 있어요? I는 A하고 F 사이가 있는 게 아니라 F하고 B 사이에 있죠. 그죠? I는 B하고 D 사이에 있어요? I는 B하고 D 사이에 있지 않죠? D보다는 앞쪽에 있네요. I의 평가 점수는 9명 중 최소한 4명보단 높나요? 1명, 2명, 3명. 일단 D 앞쪽에 냈으니까 4명보단 높네요. 그러니까 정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우리 30번까지 풀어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